기쁨 되길 원하네 기쁘게 함께 찬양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길 원하네. 나 주님의 기쁨 되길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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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아멘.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마지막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강우연 학생 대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비록 온라인이지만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만큼은 온전히 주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힘을 부여해 주세요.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께 은혜 부어주셔서 우리가 말씀의 진실성을 깨닫게 해주세요. 새 학년으로 올라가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각자가 적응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세요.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일 광고 말씀 전해드립니다. 이번 주는 선교헌금 주간입니다. 오늘은 예배 후에 분방 공부 대신 설맞이 온라인 빙고 게임을 하면서 즐거운 교제 시간을 갖습니다. 빙고 게임에 필요한 종이와 펜을 미리 준비해 주세요. 다음 주부터는 사순절 기간이 시작됩니다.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세요. 다음 주 예배위원은 고등 여자반이 2주간 합니다.
밭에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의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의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명절 잘 보내셨나요? 오늘의 본문 말씀 보면서요, 저는 저희 아이, 저희 뱃속에 있던 아이가 생각이 났는데요. 처음 저희 아이가 뱃속에 있을 때 처음 초음파로 그 키를 쟀더니 그 아이의 키가 얼마나 했을까요? 바로 0.4cm였습니다. 0.4cm. 아주 작은 그 크기였는데도 저에겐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저의 자녀였습니다. 2019년 그 쌀쌀한 가을에 아내와 달려가서 산부인과에 검사를 했을 때 그 0.4cm의 생명을 바라보고 얼마나 떨리고 기뻤을까요? 뱃속의 아이가 0.4cm였지만 지금 현재 2021년 2월 현재의 크기는 180배가 성장하여 이제는 제 품 안에서 저를 보며 웃기도 하면서 장난치기도 하고요. 때로는 저를 할퀴기도 하지만 아주 사랑스러운 아이가 되었습니다. 육안으로 확인조차 어렵던 그 작은 생명이 어느새 성장하여 안아줄 수 있다는 그 감격만으로도 너무나도 기쁜 것 같습니다. 이처럼 생명은 너무나도 신비롭고 너무나도 귀한 것 같습니다. 아주 작은 생명이 큰 생명으로 도리어 남에게 베풀고 남에게 어떤 감정과 기쁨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것으로 성장한다는 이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를 너무나도 기쁘게도 하며 놀랍게도 하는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 그 겨자나무의 씨앗, 겨자씨를 본 적이 있나요? 이 씨앗은 1에서 1.5mm, 1에서 1.5mm의 크기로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그 막대자 있죠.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그 막대자의 가장 작은 그 단위인 그 1mm, 그 1mm의 크기래요. 눈으로 확인하는 것도 찾기도 참 어려운 크기인데 이 나무가 밭에 뿌려지면 크기가 4m에서 5m까지 성장한다는 거예요.
도리어 그 씨앗을 주워 먹는 그 새들이 쉬어갈 수 있는 그 쉼터까지 제공할 수 있는, 넉넉한 쉼터까지 제공할 수 있는 크기로 성장한다고 합니다. 이 많은 열매를 맺는 나무의 씨앗은 그 나무에 비해서 너무나도 보잘것없고 너무나도 작지만 이것이 성장하기 시작한다면 그 작은 씨앗이 땅에 떨어져서 싹이 트고 나무가 된다면 씨앗의 수천 배에 달하는 크기로 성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요, 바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시는 거예요. 빵을 만들 때 여러분 어떻게 만드는지 아시나요? 단순히 밀가루 반죽만 하면 될까요? 이것을 밀가루 반죽을 누룩을 넣어서 발효시켜서 그거를 팽팽하게 부풀려서 더욱더 찰지고 맛있게 만들지 않고 그냥 만든다면요, 딱딱하고 밀가루 냄새가 풀풀 나는 아무 맛이 없는 그냥 밀가루의 그런 질감을 갖게 되는 그냥 그런 비스킷이 돼요. 근데 이곳에 그 누룩이라는 좋은 성분을 넣어서 이것을 발효시켜서 팽팽하게 엄청 크게 만들어서 다시 한 번 더 구워서 내면 쫀득쫀득하고 맛있는, 아주 맛있는, 침이 자꾸 나오는데 이 빵이 된다는 거예요. 이처럼 이 반죽에 들어가는 누룩은 아주 보잘것없고 작아요. 육안으로 확인하기도 어렵습니다. 바로 겨자씨와 같은 아주 보잘것없고 이 작은 것이 바로 천국에 대한 비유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바로 이 작고 비밀스러운 천국의 이 비밀을 깨닫는 자에게는 구원을 갈망하게 되는 것, 그것을 바라보고 세상 사람들은 그 겨자씨 또 작은 그 누룩과 같은 것을 바라보면서 무가치하다, 아무것도 아니다, 별로 난 욕심이 안 난다, 난 관심도 없다 말하지만 바로 그런 것 같은 세상의 시선으로 천국을 바라보게 된다면 아주 보잘것없겠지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비밀을 아는 사람은 아무리 보잘것없는 천국의 비밀이라도 버리지 않고 그것을 주어서 자신의 마음밭에 던져놓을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밭에는 천국의 씨앗이 던져져 있나요? 예수님처럼 예수님도 바로 이 겨자씨, 천국의 소망처럼요, 세상이 보기에는 아주 보잘것없고 아주 작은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복음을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작은 복음의 씨앗이 지금 어떻게 됐나요? 그 작은 나사렛의 동네에서 복음 사역을 시작하신 예수님께서 그 복음이, 그 전하신 복음이 2000년이 지난 지금 어떻게 되어 있나요? 예수님을 모르고 교회를 모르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 작디 작은 그 겨자씨만한 그런 복음의 시작이 이제는 온 우주를, 온 지구를 덮어서 복음을 모르는 자들이 거의 없는 지경에까지 성장하겠다는 것입니다.
바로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덮고도 남을 만한 하나님의 성장하심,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복음이 아무리 크게 성장하고 큰 나무와 같이 도달했을지라도 뭐라고요? 그 비밀을, 그 진정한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은 보잘것없는 것으로 취급하고 버리기 마련이지만 그 천국의 소망, 그 보잘것없는 작고 아무것도 아닌 것을 내 마음에 품을 때 그것이 성장하여 내 마음에 온전한 천국에 대한 소망과 하늘의 소망을 귀하게 담아내고 내 마음과 내 영혼이 쉴 공간이 되어지고 나의 귀한 예배의 처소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에도 이 작고 귀한 복음의 씨앗이 담겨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 천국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우리 생각해 본 적 있나? 다희는? 천국 가고 싶어? 아니면 이번에 시험 봐서 100점 맞고 싶어? <laughs> 시험에 100점 맞고 싶지 솔직히. 너 영원한 생명을 얻고 싶어? 아니면 수능 잘 봐서 서울대 가고 싶어? 아, 이거 애매해요. 여러분, 여러분의 목적이 어디 있나요? 우리의 목적이 어디 있나요? 영원한 생명도 맞바꿀 서울대인가요? 영원한 그 소망, 상급이 쌓여질 그 하나님의 나라보다 나의 당장의 시험과 나의 당장의 즐거움이 먼저가 되진 않았나요? 여러분, 내 안에 목적이 나를 이끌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잊어버리고 산다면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걸까요? 바로 오늘 이것을 점검하기를 소망합니다. 내 안에 순수했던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 수련회 때 예수님 너무 사랑합니다. 내 안에 와주세요. 막 뜨겁게 열심히 기도해서 한 주, 두 주 지나고 나면 뭐지? 아, 수련회 재밌었어. 하하하. 레크레이션 재밌었어. 이 기억밖에 없고 내 안에 그 느꼈던 첫사랑을 잊어버리고 천국에 대한 소망, 영원한 생명이 뭐지? 나 아직 건강한데. 이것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있는 근본적인 근원적인 성경에 대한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그 소망을 다시 한 번 더 마음에 심어놓기를 소망합니다. 말라가지 않도록 다시 한 번 더 물을 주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말씀에 그 귀한 물을, 그 영양소를 주어서 다시 한 번 더 성장을 도모해서 내가 무엇을 바라보고 사는지 한 번 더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길 원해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셔야 돼요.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바로 천국이 있고 그리고 내 안에 복음이 있고 영생의 그 갈망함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심겨진 이 작은 씨앗을 무시하고 세상에서 말하는 가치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심겨진 예배의 씨앗, 복음의 씨앗이 말라가는 것을 깨닫지도 못한 채 세상의 가치를, 세상의 즐거움을, 세상의 목적만을 쫓고 있어요. 그러나 이 세상에서 이루어가는 것은 어떻게 된다고요? 영원할까요? 영원하지 않을까요? 우리 다 똑똑하지. 영원할까? 영원하지 않을까? 영원하지 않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왜 가치가 있고 진정으로 기쁠까요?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고 그 헤세드의 깊은 사랑도 끝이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쌓아주시고 우리에게 주실 그 상급은요, 우리가 노력해서 공부해서 얻어지는 어떤 합격의 기쁨, 그것 또한 사라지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은요, 그 상급은요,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우리의 소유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의 말씀을 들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 땅의 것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 저 다 내팽개치고 이제 공부도 안 하고요, 교회만 열심히 예배만 잘 드릴게요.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소망, 하늘의 소망, 하나님께 나의 영혼을 맡긴 자는요, 나의 삶 자체가 변해요. 하나님이 내 삶을 가득 채우시지만 그 삶 가운데서 내게 가장 우선시 되는 것이 하나님일 때, 그때 내가 하나님 앞에 다시 새롭게 태어나는 것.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복음의 겨자씨와 복음의 이 누룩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너무나도 힘들다고 말해요. 왜? 이 땅에 좋은 씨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좋은 씨의 성장을 방해하는 가라지, 쓸모없는 풀들이 우리의 좋은 씨의 성장까지 방해하고 같은 공간 안에서, 같은 밭 안에서 성장해 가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열심히 살고 좋은 씨앗으로 성장하고 싶은데 나의 옆에서, 우리 옆에서 우리의 예배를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것을 다 그러면 그 가라지 우리를 방해하는 거 다 치우고 우리가 선하게만 살 수 있게, 하나님의 자녀들만 살 수 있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나 오늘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때가 있다고. 하나님의 때에 그 가라지를 다 뽑아서 불아궁이로 던지신다고 비유하고 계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가라지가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좋은 씨앗이 되시겠습니까? 끝까지 예배와 복음의 씨앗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광을 누리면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크리스천으로 살아가는 것, 기독교인으로 교회 다니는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너무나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특히 요즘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어디 가서 교회 다닌다고 말하기가 어려워지고 부끄럽다고 말하는 친구들이 더러 있어요. 저 또한 학창시절에 조금 그랬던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우리를 짓누르고 발빠르게 성장하는 그 가라지의 그 쓸모없는 풀들이 우리를 짓누르는 그 틈바구니 속에서 복음을 외치고 어렵지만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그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 소망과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바라는 그 마음을 우리가 유지하고 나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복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더니 이 복음이 참 꽃하고 비슷해요. 꽃. 꽃을 피우는 자신의 본분만을 다한다면 꿀벌과 나비로 인해서 새로운 생명이 꽃 피우고 저절로 향기를 내며 다른 생명의 먹이까지 주고요. 먹이가 되어지기도 한다. 제가 이렇게 정리해봤어요. 복음이란 건 내가 막 전달하고 남에게 막 먹이고 내가 어떻게든 그 복음을 전파해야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을 것 같지만, 우리 지난주에 말했던 것 같이 어떤 거요? 우리 여호와께 돌아가자의 그 후반절처럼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우리가 서로 우리 교회 안에서 꽃 피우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우리가 우리 안에서 우리의 본분을 다할 때, 사랑하는 것을 다할 때 저절로 세상이 주님을 본다는 거예요. 그것처럼 자신의 본분만을 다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최선을 다하면 그것이 복음이고 그것이 우리의 그리스도의 본분을 다하는 귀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계신 그곳에서, 여러분이 계신 그 학교에서, 학원에서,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본분을 다할 때, 꽃 피울 때 저절로 남에게 생명이 되고 남을 먹이고 도리어 남에게 향기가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기초가 되고 귀한 기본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겨자씨와 누룩을 비유로 하늘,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소망을 전하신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확인할 수 없고 그 크기를 감히 예상할 수 없지만 예수님의 작은 복음 전파의 시작이 2000년이 지난 지금 우리 모든 전 세계를 덮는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성장한 것처럼 하나님의 그 계획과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의 상상과 우리의 상식을 지극히 뛰어넘고 있다는 것.
좋은 씨앗의 성장을 방해하는 가라지처럼 점점 더 믿음을 지키기 어려워지는 시대이지만 이 어려움의 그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을 아는 사람의 준비처럼 오늘도 열심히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 앞에 믿음 잃지 않고 천국의 소망과 또한 영원한 생명을 한 번 더 되돌아보는, 당장 내게 주어진 시험과 당장 내게 주어질 좋은 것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그리스도의 본질이 무엇인지, 우리 천국에 대해서 무엇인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우리 고민하는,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마지막을 아는 우리는요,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예배를 방해하는 유혹도 이겨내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서교동교회 중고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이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마음에 믿음의 씨앗이 성장하기를 소망합니다. 많은 생명을 품고 복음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유혹과 실패가 우리의 예배를 방해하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방해할지라도 그 중 가운데서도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늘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녹화 파일은 유튜브에